네, 땡땡구청 교통과 KIM_HEON. 야, 이 개새끼들아, 여기가 왜 주차금지구역이고? 어? 내가 삼십 분도 안 돼놨는데 이게 왜 단속이고? 쉴 새 없이 몰아치는 진상과 욕설 그리고 분노로 처음으로 사람에 대한 환멸을 느끼기도 했다. 잘못은 그들이 했는데 왜 내가 잘못한 것처럼 욕을 먹어야 하고 그들의 감정 쓰레기통 역할을 해야 하는지 받아들일 수 없었다. 일을 하면 할수록 조직에 대한 회의감도 들었다. 연차가 쌓일수록 조직이 어떻게 굴러가는지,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보이기 시작했다. 대부분은 맡은 바 본분을 열심히 수행하는 사람들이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꽤나 있었다.
골치 아파 죽겠다, 야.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어떻게든 하겠습니다. 예. 야, 이거 지시사항이다. 이거 무조건 해래. 어? 무조건 해래.
남녀노소, 직급에 상관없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 윗사람한테 충성하는 사람, 동료를, 직원을 도구로 생각하는 사람들과 이 조직에 회의감을 느꼈다. 힘들어도 어쩔 수 있을까? 나라의 녹봉을 받고 사는 사람으로서 받아들여야 하는 게 아닐까 생각하며 참았다. 출근길에는 항상 이 노래 가사를 머릿속으로 되뇌이면서 스스로를 세뇌했다. 이렇게라도 해야지 버틸 수 있을 것 같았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